주에 이제 수정하는 농가들이 증가합니다. 다음 주면 개인적으로 저는 3월 1일 이짝저짝을 많이 봅니다. 3월 1일. 늘 3월 한 20일에서 4월 20일 요때 시세가 움직이거든요. 자, 그래 계산해서 하세요. 1월 10일 이짝저짝 하면은 이제 3월 1일 이짝저짝이 걸릴 겁니다. 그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자, 요즘은 늦게 하는 분들은 2월 1일에도 수정하는 분들이 제법 계십니다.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근데 큰 틀을 계산했을 때 그래도 1월 10일 이짝저짝이 수정되는 게 가장 이상적인 흐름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흐름이 깨진 이유는 하나예요. 시세가 <laughs> 4월 5월도 시세가 좋아져 버리니까 이게 흐름이 자꾸 깨지고 있다. 자, 왜 그런 일이 발생하냐면 대한민국 전체 과일에 문제가 오지 않느냐, 이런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참고하시고, 자, 여튼 수정하려면 저 꽃을 계산하면서 계산하면 됩니다. 자, 됐고, 오후는 제가 배달 일정이 있으면 배달 위주로 흘러갑니다. 그래 필요한 거 있으면 배달 요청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오후에 다 배달을 해드립니다. 자, 참고하시고 항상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래요. 이상입니다. 어느덧 참외 수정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저번 주부터 이제 시작이 되었고, 이번 주 다음 주면 이제 많이 증가할 겁니다. 자, 수정 어디 합니까? 곁가지 합니다. 곁가지. 자, 우리 곁가지님들, 그리고 이제 곁가지 꽃님들, 곁가지와 꽃님들이 자, 나오냐 안 나오냐 체크해야 됩니다. 꽃이 없으면 수정이 안 됩니다. 그리고 수정해놓고 세력이 증가하면 열매 다 돌아갑니다. 그래 좀 늦게 늦게 덮어서 생장 속도를 조절해야 돼요. 됐고, 뭔가 느껴지는 부분이 <laughs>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계속 대농들 쪽에 무게가 실릴 것 같아요. 계속. 그래 있다가 참외 이제 시세가 답을 주겠죠. 참외 시세에 따라 이제 방향이 다시 바뀌겠지. 개인적으로 참외 시세가 한동안 이렇게 계속 갈 겁니다. 우리 참외는 정말 <laughs> 계속 생각하지만 참외는 정말 대단한 결과물인 것 같아. 자, 많이 고민하셔서 선택을 해보세요. 충분히 향후 10년에 이제 농업을 봤을 때 참외가 괜찮을 겁니다. 자, 일단 참고하시고 좀 더 다양한 전략을 세워서 하시길 바래요. 자, 포인트 곁가지 꽃이 포인트입니다. 이상입니다.
정식 시기별로 다르겠지만 정식하고 나서 자 봐봐요. 이렇게 찝어가지고 키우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아예 덮어서 활짝 해놓고 찝는 게 나을까요? 경영 측면이야. 그래, 개인적으로 저는 식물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근데 경영이기 때문에 그게 안 돼. 대농들은 그렇게 못해요. 자, 그렇다면 아쌀 덮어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활착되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찝는 게 낫겠죠. 그나마. 이렇게 하면 봐, 이게 너무 힘들어요. 이게 신초가 나와야지 뿌리가 나가는 겁니다. 신초가 안 움직이면 결국은 뿌리는 안 움직이는 거야. 이해가 되죠? 그래, 선택이라면 뿌리가 나올 때까지 덮어 놓는 게 낫다는 거지. 자, 참고하세요. 이게 전체를 보면서 계속 세부를 체크해야 돼. 그게 안 된다면 이게 계산이 안 나오는 거예요. 계산이. 비누루가 짧은 분들은 이 탱기도 좀 낮춰야 되고, 그죠? 자, 좀 더 생각해 봅시다. 이상입니다. 이쪽은 벗겨놨고, 자, 이쪽은 비닐 덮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온도에서 살짝 변화가 오겠죠. 방법이요. 안 크면 온도를 좀 더 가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재배로는 큰 틀은 생가사입니다. 생가사가 큰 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초 겨순이 얼마나 잘 나오느냐, 꽃이 얼마나 잘 나오느냐, 그게 이제 포인트예요. 그 부분을 조절하기 위해서 우리가 물을 줄까, 온도를 바꿀까, 습을 바꿀까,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양분이지. 근데 어릴 때는, 뿌리가 약할 때는 양분보다는 물 온도가 더 이제 절대적이고, 뿌리가 어느 정도 나가면서 이제 열매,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면서는 좀 더 양분이 절대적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살아있는 생명이다. 이게 같은 포인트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동식물의 큰 이치를 대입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참고하시고. 자, 우리 많은 분들이 이 얘기 많이 하죠. 물을 줘야 됩니까? <laughs> 안 줘야 됩니까? 안 크면 물을 주는 게 맞지. 항상 이제 나이테 한마디 나오는데 이틀 이짝저짝이 나와야 된다. 이게 포인트니까. 자, 그렇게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그리 이쁘다 안 이쁘다는 다 지나가는 영역입니다. 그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이쁘면 좋지. 근데 뭐 우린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쓰임을 생각하면 되고 활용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